안녕하십니까, JBRT 김주영입니다. 이번 겨울은 유난히도 따뜻했고, 그래서 이번 동계 시즌 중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best lap attack 환경이 좀처럼 잘 만들어지지도 않았습니다. 또 주식회사 JBRT의 여러 준비와 특히 현재 진행 중인 JBRT 드라이빙 아카데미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또 실행에 옮기는 중이라 제가 개인적으로 차를 타고 여러 차종의 attack을 마음 편히 하기가 더 힘들었습니다. 이번 동계 시즌 중에 attack을 해볼 차량이 FF인 JBRT 벨로스터 N, FR 전기형 BMW F87 M2, MR 981 박스터 S, RR 991 MK1 GT3 RS였는데요. 박스터의 경우에 반복된 불미스러운 일로 attack을 중단하게 되었고, 대신 현재 적당한 718 박스터 S를 물색 중에 있습니다. 없는 시간에 차량들만 잔뜩 줄서 있는 느낌이고, 그 중에도 소모품 비용을 가장 많이 잡아먹는 JBRT GT3 RS를 가장 먼저 attack을 마무리하기로 합니다. 현재 올린즈 TTX 서스펜션과 미쉐린 컵2R을 장착하고 있는데, 제가 판단할 때는 이미 최적의 setup을 잡았다고 보지만 날씨와 환경적인 요인은 작년 시즌 대비 상당히 불리한 조건에서 attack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GT3 RS의 attack을 잠정 마무리하는 입장에서 아쉬운 부분도 많았지만 인생이란 것이 늘 그렇듯이 아쉬울 때 끝내는 것이 미덕이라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GT3 RS의 마지막 attack은 내심 영하 10도의 기온이기를 바랬지만 아쉽게도 기온이 0도 부근에서 이루어졌으며, 그렇게 마지막 두 lap의 attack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인제스피디움 1분 41초 때까지는 무난하게 마크할 것이라 생각을 했지만 늘 그렇듯이 인생 뜻대로 쉽게 되는 것은 없었습니다. 조금 더 핑계를 대자면 최근 살인적인 스케줄에 지치기도 했었고 GT3 RS를 attack하는 데 있어서 큰 동기부여가 되는 사건들이 없다 보니 나름 loose해진 부분도 있었습니다. PORSCHE GT3 RS의 움직임을 보시고 제가 다른 차량을 탈 때보다 약하게 내지는 소극적으로 운전하는 것 아니냐 하는 질문들을 수차례 받았었는데요. RR 차량의 특성상 코너 진입이 매우 까다롭습니다. 그 까다롭다는 것이 진입 oversteer 제어가 어렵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러다 보니 최대한 braking point를 미루고 들어갈라 치면 front로 넘어오는 하중을 아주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각 코너 진입을 신중하게 그렇게 접근하다 보니 영상을 보시는 입장에서 소심하게 주행한다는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고 보지만 탈출 가속을 보시면 상당히 빠른 타이밍에 또 상당히 강하게 코너 탈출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즉, 제가 늘 최선을 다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잠정적으로 GT3 RS의 attack을 중단하지만 언제든 더 나은 기록에 목이 마르고 또 attack의 필요성이 느껴질 때 이 녀석은 더 하드코어한 중무장을 하고 여러분 앞에 나타날 것임을 약속드리고, 2019년도 올린즈 TTX 서스펜션부터 브렘보 순정형 steel 브레이크 세트 장착, 그리고 front mount strut bar, rear diffuser까지 장착했던 사진들을 함께 보시며 GT3 RS의 이야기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2019-2020 동계 시즌이 보름 정도 남았는데요. 날씨가 이미 봄날씨에 가깝게 변해버려서 저에게 환경적인 기회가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GT3 RS가 비현실적인 track toy라면 저에게는 아직 상대적으로 현실적인 두 대의 추가 attack해야 할 차량이 남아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여러분들께서 늘 봐오셨던 족밥 sleeve kit을 장착한 JBRT 벨로스터 N이고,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갓 수리가 끝나고 기본 setup을 갖춘 BMW F87 M2입니다.
M2에는 BC 레이싱 2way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고 간단한 ECU 매핑을 통해 현재 출력과 토크는 순정 정기형 F80 M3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rear 스포일러가 장착되어 있고 타이어는 넥센 SUR4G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M과 N 각각 현재 세팅 그대로 1분 45초대 그리고 1분 48초대 기록으로 이번 동계 시즌을 마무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